오늘 시월 이십칠일입니다. 부산 강서구 어, 식만동에 왔습니다. 식만동. 아, 여기 저희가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날 장착했는데, 아, 이게 지금 굉장히 막힌다고 이야기를 해서 좀 손을 한번 봐줄라 합니다. 예.
어제도 막혀가지고
어제도 막혔었어요?
두 시간 이상 일로 못 해서 지금 빼낸다고.
아, 예, 예.
처음에는 요진앞시는 여 웃동네 올라가서 막혀가지고 벨트만 막, 막 연기가 천지로 나는기라.
예. 아, 그래, 지금요. 이거 지금.
그래 놀래가 기계 세워라고 막 타고 일하는 사람은 안 와. 뒤에서 연기가 천지로 나는데. 그래 기계를 세워가지고 벨트 다 탄 줄 알았, 다 탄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이게 잘못됐어, 이게. 지금 한두 대가 아니에요. 올게 나가는 기계들 방주하고 난리가 났어, 지금 전국에.
아, 제가 그 저거를 보니까 <clears throat> 앞쪽에 벨트를 그나마 조금은 나는데 저기 조금이라도 느슨하면은
여기가 내 칼을 한 개 넣어줄게요. 이 칼을 넣어줄게요. 아, 이거 좀 잘라가 나가도록.
어제 저, 저기 지금 뜯은 데 있지?
음.
저, 저기 안에가 집이 쎄 감기가지고 어제. 자기 근데 어제 낫은 어쨌노?
나 공구통에 있다.
아, 맞나.
무슨 뭐 떨어진 게 있어요?
아,
엄마, 저 안 가고 있는가 봐.
뭐가?
아, 우리 집 빼낼 때
까만 거.
모른다.
저거는 낫으로 갖고 해놔니까 낫을 넣어야 돼.
안 가고 있네. 지금 터죽대기 간 같다고. 어? 만두는 집에 안 있으면 집에 어디.
여기.
이게 처음부터 이게 잘못됐어요.
예, 그, 그거가 딱 그래 막혀버리더라고.
구멍이 커야 작아야.
어.
크지? 봐봐. 이게, 이게 잘못됐다고. 저 구멍이 원래 여기 반틈밖에 없었어. 이거 이렇게. 밑에 막 뚫었다니까. 천천히 가다, 천천히 가도 막히는데, 얘는. 바짝 섰는 것도 막혔다 그래, 경주.
예.
세 대가 올리 나갔는데 나한테 전화 왔네.
지금도 똑같아. 지금 우리 올해, 요번에 어저께 막힌 것도 서가 있었는데 막혔어요.
예. 제가 경주에 한 일주일, 열흘 됐나? 경주 두 대를 해줬는데, 우리나라에 이 호 거기 두 대예요.
음.
전라남도 해남에 하나 있고, 세 대라 우리나라에. 이건 이제 네 대째라. 이게, 저기 확 들어오면은, 여기 그대로 확 돌아가지고, 그리고 저 사이에서 확, 여기 살이 있어야지 얹혀서 이렇게 밀고 나가는데, 살이 없습니다.
예, 감아, 감아 돌리지. 예. 저기는 구멍 뚫고 합니까, 위에는?
아, 예, 드릴을 뚫어, 뚫어야 돼요. 이제 미처 앞에서 잘리는 게 덜 빠지고 안 잘리고 막 돌, 돌다 들어오거든요. 근데 칼이 너무 멀어, 거리가. 이거 개수가 몇 개 안 돼요, 급치 날이.
예, 예. 몇 개 안 돼도요.
예, 그게 문제예요, 그게. 예. 그러니까 앞에 부하가 안 걸리지, 장구통에. 왜냐면은, 얀마 같은 건, 대동 같은 건 꽉 찼는데, 국제 같은 거는. 여기 칠십 밀리미터라, 칠십 밀리미터. 얘는 백오십 밀리미터라, 거리가. 그러니까 그 사이에 너무 공간이 많이 비어 있는 거지.
그, 구보다 그 작년에 내가 요, 저거를 제가 갈고 막 이랬는데, 저거는 그렇게 안- 많이 안 벌리기가 있더라고.
자르는 것도 안 잘리고, 예.
붙어요.
그러니까 바로 그거예요.
예.
얘들은 여기 뒤에 와서 저 칼이 자를 줄 알았는데 저 칼이 못 잘라주거든. 요 안에 들어가지를 못 하는데 아예 요 앞 뒤에까지. 얘 여기까지 하면은 여기는 들어오면 우리 망이 있어. 칼날 요 앞에까지.
음,
이게 여기만까지만 여기를 안내를 해주면은 나머지는 다 나가게 돼 있다. 이게 없어도 안 막힌다 한 게 칼이 아무것도 없어.
어,
칼이 있는 이유는 자기가 잘라갖고 부드럽게 나가는 이유고, 이게 이게 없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거든.
예, 예, 예.
이제 메꿔야지. 아, 멀리서 잘 보여. 자, 요거 두 개를 꼽았습니다. 요거랑 요거를 어, 디귿칼을 꼽았습니다. 총 여덟 개입니다.
예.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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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우리나라의 일삼오, 이세키 일삼오가 지금 총 네 대째입니다. 네 대째. 자, 이렇게 감았습니다. 자, 이쁘게 돌려봐봐. 자, 이쁘게 감았습니다. 예, 요거는 멍텅구리. 예. 현재 시월 이십칠일입니다. 예. 김해시 강서구에 왔습니다. 자, 작년에 구입하셨는데, 아, 이번 처리통에서 막힌다 해서 저희들이 장착을 했습니다. 예. 스풀을 감았습니다. 예, 예. 잘 달립니다. 자, 두 시간을 걸쳐서, 예, 스풀을 감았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작업을 하는 걸 보고 또 이동하려고 합니다. 아, 키가 상당합니다. 예. 아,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현재 시간 열 시입니다. 열 시. 시월 이십칠일 강서구, 부산 강서구 식만동에 왔습니다. 식만동.
아, 건물 나오는 모습이 대단합니다. 자, 우리나라에 어, 정식적으로 했는 거는 세 대째입니다. 그리고 시운전 삼아 했는 거는 총 포함해서 네 대입니다. 예, 스크류를 감았습니다. 예, 우리 대경 처리망을 장착했지만은 그 앞쪽에서 급통에서 들어오는 입구에 어, 스크류가 없어서 아, 어제도 두 번, 세 번 막히고 벨트를 몇 번 태워 먹었답니다. 예. 자, 잡혔습니다. 예. 아침 시간 현재 열 시인데 상당히 밀고 있습니다. 예.
엔진 낮추고, 엔진 낮추고. 지금 얼마나 밀었어요?
지금 최대한 다 밀었어.
풀로 다 밀었어. 부하가 얼마까지 와요? 한 칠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와, 네, 칠십오 퍼센트.
어제하고 완전 틀리죠?
차이 많이 나.
구십 퍼센트 넘어가는. 지금 열 시인데 이만큼 밀으면 못 가요. 못 가죠?
못 갑니다.
어떠세요? 마음에 들어?
예.
마음에 들어? <laughs> 한번 더 비보고, 한번, 일단 가바가 칠십오 퍼센트 같으면 괜찮은 거거든. 예. 건물이 엄청나게 잘 나와. 한번 달려보세요. 알았어요. 고생도 고생이지만 일이 안 돼요. 다음 일을 해야 되는 다음 일을 못 하니까.
하나가 그래 맥히가 애매기고 뭐 사람도 잘 처지뿐다고 일하다가.
이게 일, 그렇죠. 일 연결도 안 되고.
그래. 딴 집에는 빨리 오라 하는데 기계는 맥히 가지고 에로미기 그냥 얼마나
그래, 일억, 일억 칠천, 육천, 팔천 가는 기계 막히면 그래, 저 하나, 그래.
그래.
말을 이거 삽니까?
그러기네.
수입을.
국산들을 몰고 다니는데 아이고 일상 그거 별거 없구나. 내 그걸 간다고.
아, 만지고 부드러운 거는 좋은데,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죠.
그래.
사진 한번 찍어줘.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자, 아버님 갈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